요즘 회식비 나누어 카톡으로 간단하게 친구에게 보내는 것이 유행인데요. 아직 카톡으로 송금만 하신다고요? 언제까지 계좌이체 하실 수는 없잖아요. 이제 간단히 카톡으로 송금하세요. 카톡으로 친구에게 돈 보내려면 먼저 카카오페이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해요. 카카오페이 한 번만 가입하면 언제든지 송금 가능. 카카오페이 가입 1분도 안 걸려요. 먼저 카카오톡을 열고 맨 아래 오른쪽에 있는 전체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기서 카카오페이 아이콘을 찾습니다. 지갑처럼 생긴 아이콘이에요. 이제 이름, 생년월일, 전화번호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하세요. 내 은행 계좌를 연결합니다. 예, 신한, 국민, 농협 다 돼요. 6자리 숫자 비밀번호를 만들어주세요. 이건 나만 아는 거예요. 가입 완료. 이제 카카오톡으로 돈도 보내고 QR 결제도 할 수 있어요. 다음번에는 카톡으로 송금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